안녕하세요. 생존 크래프팅 게임을 사랑하는 남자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저번 시간에 여기까지 소금까지 완료를 했죠. 이번 시간에는 이제 어, 유리 그리고 가죽, 이제 책까지 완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선박을 하나 완료를 해놨고요. 음, 탐험 임무 이쪽으로 할당을 해놓고요. 잠깐만. 야. 아, 항구가 이거면은 이것만 가능하구나. 아, 돛배를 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이 항구만 쓸 수 있고 이 항구에다가는 범선을 넣을 수가 없네요. 와, 그러면은 항구 하나 다시 만들어야죠 뭐. <laughs> 오케이, 뭐 항구 하나 더 만들면 되죠 뭐. 음, 돌이랑 판자, 돌 판자 간단하고, 이제 저번 시간에 배를 타고 탐험을 했잖아요. 여기에 광산 있어요. 금광산. 이걸 만들기 위해서는 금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금광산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금을 왔다 갔다 하면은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될 것 같고, 그러면은 소금이 있으니까 이제 여기다가 소목장, 음모, 음모하는 소목장을 하나 만들고, 어, 자동 배치가 안 되네. 음, 그 다음에 두 개. 야, 일로 와봐. 두 개. 오오오, 아, 나 이런 젠장. 깜짝이야. 좀 뒤로 가자. 한 칸만 더. 이렇게 놓고, 어우, 깜짝이야. 이쪽으로 나머지 네 개. 됐죠? 자, 이렇게 놓으면은, 음, 소목장은 완성이 됐기 때문에 가죽이랑 우유가 나와요. 가죽 일 일당 두 개. 일 일당 두 개. 그런 다음에 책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제 무두질 공장. 어, 오케이. 일당 두 개 됐네요. 음, 됐습니다. 어, 여기다가 음, 이렇게 놓고, 그 다음 여기다가 창고, 창고를 하나 놓고, 음, 창고 하나 놓고 이쪽으로 소금을 가져오고 이렇게 놓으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소금을 가져와야 되겠죠. 그 다음 길도 여기서 이렇게 연결해주면은 됐죠? 됐어요. Good. 음, 이쪽에다는 이제 가죽. 여기는 가죽. 가죽이 어, 가공가죽. 그죠? 가공가죽. 가공가죽을 놓고 여기다가 소금. 소금이랑 가죽을 해서 가죽 해서 나올 거고요. 소금. 소금을 가져와요. 소금 가져오고 가죽 나온 거랑 합쳐져서 무두질을 해서 가죽이 나오죠. 음. 그 다음에 인쇄소, 종이, 가죽. 종이는 여기 있죠. 가죽은 여기 있고, 그러니까 여기다가 놓으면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뚱! 가죽 가져오고, 아니 종이 가져오고 가죽 가져오고, 그러면은 끝! 그러면은 이제 레벨업을 할 수가 있죠. 다음 단계, 음, 이거 책, 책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렇죠. 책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됐어요. 좋은 것은 에너지가 안 들어간다는 거예요. 어, 어디 있지? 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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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 책 여기 있죠? 오케이. 그럼 이제 삼 단계 과학 팩토리 할 수가 있죠? 음, 유리 할 수, 유리 업그레이드 하고, 비계하고, 유리! 유리, 유리. 맞아, 유리 업그레이드 해야죠. 음, 유리는 지금 하고 있죠? 이거 업그레이드 하면은 여기다가 이제 유리 석영을 만들어서 유리까지 생산을 하면은 되고요. 됐죠? 여기다가 이제 탐험 임무 스텝, 스테파니, 스테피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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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스테피니로 맞다. 여기도 지금 자원 수집해야죠. 음, 자원 수집 해놨어야 되는데, 자, 소금 오고 있고요. 소금 왔죠?
그래서 지금 만들어지고 있고요. 드디어 가죽 들어오고 있고요. 됐어요. 이거 이제 판자만 완료가 되면은 여기도 끝. 오우, 잘 되고 있어요. 강철. 이제 돈이 문제인데 돈은 뭐 천천히 해도 되죠. 된다는 걸 알았으니까. 어차피 시간상의 문제고 천천히 하니까 재밌네요. 즐기면서 하니까. 어우, 전투를 하면 이제 또 막 머리 뽀개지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음, 시간 구애받지 않고 이렇게 테크 타면서 노니까 재밌죠? <laughs> 테크 타면서 노니까 재밌네요. 또 완성되고 판자 다섯 개. 이쪽은 판자. 판자. 판자는 많아요. 판자는 잘 되고 있고, 붕. 이거 지금 필요 없어요. 이거 지금 아무것도 안 해놨기 때문에 이거는 언제든 삭제를 한 다음에 다시 지을 수가 있어요. 그쵸? 다시 지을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놀면은 되고요. <laughs> 음, 됐다. 판자 하나만 더. 판자 하나만 더. 안 되겠니? 됐다. 그러면은 탐험 임무 스테파니 할당해놓고요. 유주중 됐어요. 이 배를 이용해서 이 배를 이용해서 항구 건설을 하고요. 두둥. 이 금. 오케이. 이 금을 캐가면은 됩니다. 이 금만 캐가면은 뭐다? 끝이다. 음. 그러면은 이제 대형 끝났죠? 업그레이드 되고 있죠? 쭉쭉쭉쭉 유리 됐어요. 이제 굿. 종이 가져오고 책하고 막힘이 없죠. 음, 현재로서는 막힘이 없이 잘 되고 있어요. 정체되는 곳 없고. 저번 이제 저쪽 그 캠페인 육이었나요? 그, 거기 할 때는 막 정제가 엄청나게 됐잖아요. 근데 지금은 정체 구간이 없어요. 정체 구간이 없고 여기다가 이렇게 하나 놓으면 되죠.
자, 이렇게. 음, 금 캐면은 금이랑 유리만 캐면은 끝이고요. 아, 이 게임 정말 재밌다. <laughs> 이거 하면 할수록 매력 있는데요, 이 게임. 한글 번역도 정말 잘 돼 있고, 음, 세일할 때 사서 하시면은 정말 아기자기하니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유리 완료. 그러면은 유리 세공 재료 다 있죠? 어, 여기다 놓죠. 그냥 유리. 그 다음에 저장. 이거 유리가 보세요. 연료 석탄만 들어가기 때문에 어차피 여기 목탄 있잖아요. 목탄으로 커버 가능합니다. 여기도 목탄 있죠? 어, 목탄으로 커버가 가능하니까 어, 됐어요. 됐죠? 목탄 커버 가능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석영 나오고 여기 석영 있고 끝이죠. 그러면은 여기 삼 단계 에너지 이제 아니 에너지는 안 들어가는구나. 음, 연료로 하니까 좋네요. 됐어요. 여기다가 이제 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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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끝났습니다. 완성 끝. 여기다 이제 노천 광산, 수갱 광산 이 단계 여기 놓으면 끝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삼 레벨, 삼 레벨 그것만 가져오면은 되죠. 그럼 금도 끝. 그럼 이제 삼 단계 이제 마지막 이제 대형 기념물이 가능해지죠. 업그레이드만 된다면. 음, 유리. 유리는 이제 될 거고요. 됐어요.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하면은 이게 가능해져요. 다 있죠. 강철 있고 판자 있고 유리 있고 금 있고 유리 있고 다 됩니다. 뭐다? 시간이 기다리는 거예요. 시간. 시간만 이제 소모되기 때문에 시간이 있으면은 이제 업그레이드가 되고요. 유리 끝났죠? 오케이. 자, 로봇 오고 있죠. 로봇, 로봇. <laughs> 로봇. 됐죠? 음, 됐습니다. 끝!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삼 레벨 에너지 오고 있죠? 오, 좋아요. 잘 되고 있어요. 가자. 한참 기다리겠죠, 여기? 오케이. 여기다가 삼 레벨 에너지. 음, 금은 어차피 이쪽으로 와서, 아니, 금도 만들까?
음, 금도 만들죠. 음, 실로로 나누고 있으니까 어차피 이제 시간이 기다려야 되는 거고요. 에너지 볼까요? 이 레벨 에너지 많고, 일 레벨 가득 차 있고, 삼 레벨 가득 차 있고, 넘치죠. 그리고 강철 많고, Good. 부족함이 없어요. 사십팔 퍼센트 아주 잘 되고 있고, 부족함 없이 잘 되고 있어요. 삼 레벨은 여기다 가져와야 되겠다. 삼 레벨 여기다가 삼 레벨, 삼 레벨을 이쪽으로 보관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삼 레벨 보관해놓고, 음, 막힘이 없죠. 현재로서는 역시 이런 식으로 놓으니까 잘 되는 것 같긴 한데, 갑자기 이제 한 번에 팍 만들 때, 여기 있죠. 이쪽을 한 번에 팍 만들 때 그때 좀 정체가 되더라고요. 근데 그렇지 않는 이상은 이렇게 잘 되는 것 같아요. 오케이. 잘 되고 있죠. 육십오 퍼센트, 육십육 퍼센트, 육십팔 되고 있죠? 음, 됐어요. 어, 이제 판자 다섯 개. 아, 판자가, 음, 판자 좀 날라라 빨리. 여기다가 삼 레벨 에너지. 어차피 강철, 책, 공구, 공구, <laughs> 책, 책 넘치죠? 책 공구 넘치고, 됐다. 여기다가 금괴, 금 놓으면은 됐습니다. 판자 네 개만 가면은 다시 싣고 가네? 삼 레벨 에너지 왜 다시 싣고 가냐? <laughs> 다시 싣고 가네? 뭔가 이게 하는 게 있을 것 같은데, 어, 이 건물로 자원을 보내는 단 건물도, 이 건물에서 자원을 전달하는, 여기서 이제 삼 레벨 작업장들. 어, 모르겠네. 이 건물로 자원을 보내는, 이 건물에서 자원을 전달하는. 음, 이걸 선택하면은 여기서는 여기로만 보낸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 같긴 해요. 정확한 의미는 모르겠지만 여기서 왔던 걸 다시 빼가잖아요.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면은 될 것 같긴 한데 이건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판자 가지고 오고 있죠? 완성되겠네요, 이번에. 어차피 시간이 오래 걸려요. 판자 하나. 아하이. 판자 하나. 구십구, 아, 구십육. 판자 하나만 더. 됐어, 빨리 와. 음, 됐고요. 그 다음에 팔십오 퍼센트. 팔십오 퍼센트. 어, 여기서 음, 여기로 하면은 가려나? 쌓아만 놓고 지금 가질 않으니까, 어, 이거 모르겠어. 이걸 잘 나올게. 일처리를 잘 안 하지. 어, 이제 여기다 필요한 것은 강철. 강철은 여기서 가져오고 있죠. 어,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은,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고, 금 완성 삼 단계. 여러분, 유리도 지금 만들어졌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그쵸? 여기까지 다 완성을 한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과학팩이 삼 단계까지 완료가 됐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만들 수가 있죠. 빠밤 빠밤. 이거를 만들 수가 있어요. 보시면은 대형 기념비 건설하는 것과 만 달러를 보유하는 거예요. 여기다가 놓고 그러면은 세워라 내워라 기다리면은 다 됩니다. 유리 여기 있죠. 그리고 금 여기 있죠. 그 다음에 판자 여기 있죠. 그 다음에 강철 많죠. 멀어서 그렇지 많아요. 그래서 어, 시간이 기다리면 되기 때문에 놔두고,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될 게 이제 벽돌이 안 들어가잖아요.
지금 이거 보시면 이제 이것도 해야 되기 때문에 우주공항, 우주공항 잠시 놔보시면은 자원으로 할 수 있는 게, 어, 책, 책이 안 들어가잖아요. 책도 판매, 책도 팔고, 그리고 유리 안 들어가죠. 아, 유리 들어가는구나. 유리는 빼고, 음, 유리는 빼고 책을 팔면은 돈을 벌 수가 있어요. 여기 책, 책 팔면 돈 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점토. 오케이, 점토 안 들어가죠. 그러면은 점토를, 점토 팔면은 석탄, 소금, 소금, 철광석, 어, 이거랑 점토 팔면 되겠네요. 벽돌이 없어가지고. 그러면은 돈이 모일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쪽에 지금 책이 있으니까, 음, 이쪽에다 놓을까요? 이쪽에다가 옮겨가면서 하면 돼요. 옮겨가면서. <laughs> 옮겨가면서 하면은 됩니다. 여기다가 이제 책, 책을 열 개 판매를 하면은 되겠죠. 여기서 책을 계속 만들고 우리는 책을 팔고 그런 식으로 해서 돈을 벌 수가 있어요. 만 원까지 모으면 되고요. 여기도 지금 되고 있죠? 이 두 개를 해서 우선은 이렇게 돈을 꾸준히 한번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느 정도 모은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기념비는 이렇게 사월, 사 년 칠월에 완성이 됐습니다. 빠밤. <laughs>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어, 이제는 돈이 남았어요. 돈. 돈만 완성하면은 이제 완벽하게 끝입니다. 어, 은메달은 딸 것 같아요. 육 년까지이기 때문에, 어, 아닌가? 동메달이구나. 사 년에서 유월까지 해야 육 년이기 때문에 은메달 따겠네요. 은메달. 아니, 동메달. 자, 그러면은 이것도 이제 계속 완성한 다음에 여기도 이제 금, 금을 가져와 볼까요? 금. 금. 금도 가져오고, 어, 오케이. 총 열여섯 개까지 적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쵸? 금도 하고, 유리하고 있고, 그 다음에 또 가져올 수 있는 게 소금 있네요. 소금. 소금도 넣고, 아무거나 막 넣으면 돼요. 그냥. 음, 열여섯 개. 총 자원 열여섯 개만 채우면 되기 때문에, 오케이.
도착했을 때 뭐가 됐든 간에 열여섯 개 꾸준히 이 열여섯 개를 넣어주면 되니까요. 다 못 넣어주고 있죠. 어쨌든 또 천 원, 천 원이 만 원이 됐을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천칠백오십이 원, 구천칠백오십이 원이 됐습니다. 음, 오게 되면은 글쎄요, 한 번 더 와야 되겠죠? 야, 구천구백사십팔 원, 구천구백사십팔 원이 됐습니다. 또 경매하는 것 같네요. <laughs> 자, 그러면은 이제 오케이, 라스트죠? 동메달은 땄습니다. 동메달. 동메달은 땄고, 그럼 이제 라스트 오, 사, 삼, 이, 일, 야호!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미션 완료를 했습니다. 음, 이렇게 미션 완료를 했고요. 동메달이죠? 동메달을 획득을 했습니다. 좀 아쉽죠? 십 개월 정도만 더 빨리 했으면 은메달인데 뭐 그건 중요치 않다고 했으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미션 완료를 했고요. 어, 이 정도 했으면 이제 이걸로 보여드릴 수 있는 것들은 다 보여드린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께서 전투를 캠페인으로 더 즐기셔도 되고요. 음, 여러분들 스스로 더 즐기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더 콜로니스트, 콜로니스트, 그쵸? 어, 콜로니스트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